Good morning, 산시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산시아의 희망확언 육십일 일째입니다. 몸이 이제 적응했나 봐요. 새벽에 덜 춥습니다. 아니면 온도가 올라간 건가? <laughs> 아침에 간단히 뛰고 출근을 했습니다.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. 그리고 저는 오늘 월급날입니다. 아, 또 월급날을 기다리며 직장인들은 또 버티잖아요. 드디어 오늘 <laughs> 기쁜 날입니다. 물론 자동이체로 빠져나갈 금액들이 수두룩하지만 그래도 한 달 잘 버틴 제 자신에게 칭찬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 주일 동안 잘 버티셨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 저녁에 불금하십시오. <laughs> 아, 제가, 음, 저희 남편이, 어, 직장 그 동료분이 계신데 유튜버로 지금 한 삼 년째 활동을 하세요. 근데 그분 초기에는 제가 안 봤는데, 어, 얼마 전부터 그분 영상을 보게 됐는데, 아, 너무 멋지신 거예요. 그분도 오십 대 중반이신데, 어, 전혀 그렇게 안 보이게, 어, 정말 되게 밝고, 어, 재밌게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그분 영상을 좀 보면서 애 아빠한테 그랬어요. 아, 여보, 그분 진짜 부지런하셔. 그랬더니 저보러, 야, 네가 더 부지런해. 응? 애 키워야지, 일해야지, 어, 유튜브 해야지, 그리고 또 아빠 챙겨야지, 뭐 안성, 아, 땡땡에 있는, 어? 삼촌도 좀 챙겨야지. 야, 네가 더 부지런해. 이러더라고요. 어, 근데 그 말을 듣는데, 어, 제가 되게 마음이 좋은 거예요. 아, 남편인 줄 알았는데 내 편이었네? <laughs> 그동안 말을 안 하고 있어서 몰랐는데 저를 항상 지켜보고 있었나 봅니다. 아, 부담스럽습니다. <laughs> 좀, 저 좀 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자랑도 하고 제가 오늘 <laughs> 하고 싶은 얘기는, 아, 그러면서 또 명언을 남기더라고요. 근데 산시아가 버틸 수 있는 힘은 옆에 산시아를 지지해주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이야 이러더라고요. 그 누군가가 제 생각엔 자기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고마워, 맞아 그랬습니다. 예전에는 다시 태어나면 다른 사람하고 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남편은 항상 다시 태어나도 저를 쫓아다닌대요. 저를 찾으러 다닌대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찾지 말라고, 날 제발 찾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제는 문득 아, 다시 태어나도 이 사람하고 살고 싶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 생각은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. <laughs> 하지만 아무튼 어제는 참 내 편께 감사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부지런할 수 있는 이유는 에너지? 뭔가 에너지를 제가 찾는 것 같아요. 나는 뭐 할 때 기쁜지, 어, 나는 뭘 할 때 눈이 반짝반짝하고 힘이 나는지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버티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전에 엄마가 여덟 시만 되면 너무 졸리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. 아니, 엄마는 왜 이렇게 일찍 자? 맨날 투덜거렸거든요. 근데 제가 요새는 여덟 시만 되면 너무 졸립니다. <laughs> 이제 아이들이 신생아도 아니고 예전에는 꼭 아이들이 잠을 자야 저도 잤는데, 아, 지금은 얘들아, 엄마 너무 피곤해. 자야겠어. 그래서 또 잠이라는 보약을 먹어야 합니다. 여러분도, 음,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뭔가 있을 거예요. 그 에너지 잘 찾으시고, 그리고 잠이라는 보약도 잘 드시고, 그리고 우리가, 음, 한 번뿐인 인생이지 않습니까? 좀 내 이름 석자 좀 제대로 빛나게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? 전 좀 그렇습니다. 제 이름에 빛이 나는 그날을 위하여 오늘도 또 저는 <laughs> 토일렛 청소를 열심히 즐겁게 해보겠습니다. 산시아의 희망확언 육십일 일째 나는 월 삼백 이상 번다. 나는 그 땅에 집을 짓는다. 나는 영어 공부해서 영어 영상을 유튜브 찍는다. 나는 육십오 세에 시니어 배우가 된다. 나는 세바시에 강연자로 출연한다.
나는 항상 감사한다. 나는 항상 행복하다. 난 일곱 시를 먹지 않는다. 난 화를 내지 않는다. 나의 구독자님 모두 부자가 된다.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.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금요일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